자, 둘이 동시에 똥 싸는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. 민용아, <laughs> 민용이와 장남이가 똥을 동시에 싸고 있습니다. 똥을 동시에 싸는 우리 엄마 민용이와 아들 장남이. 어, 장남이 성공, 민용이 성공. <laughs> 민용아, 엎드려. 너도 좀 쉬어. 응? 민용아, 엎드려. 장남이도 엎드려. 응? 힘들어? <laughs> 민용아, 지쳤어? <laughs> 응? 장남이도 봐봐, 여기 봐봐. 장남이 여기 봐봐. 저 자식은 나와서도 말 안 듣네. 니 새끼 어떻게 할 거야, 민용아? 어? 또 나와서도 운다. 어? 민용아, 갈 거야? <laughs> 어? 어, 왜, 왜, 왜? 어, 또 나와서도 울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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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가, 옳지. 옳지, 이쁘다. 옳지.
응? 아유.
파란 애가 좀 큰 애가 아들이에요.
안녕? 아이고, 순하게 생겼다.